예, 오늘 여러분과 더불어서 선한 말과 선한 행실이라는 주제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의 말씀 보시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가 없어 다만 밖에 버리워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나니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의 어떤 행실을 보게 하라고요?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랬습니다. 예. 세상이 악하다고 해서 세상을 우리가 그냥 따라가는 꼬리가 되면 안 되겠습니다. 직장에서든 또 사회에서든 이웃에서든 또 군대에서든 또 학교에서든 우리가 처한 모든 곳에서 우리는 항상 머리가 되어서 그들의 어떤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행실들을 바르게 이렇게 선도할 줄 아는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지만 이 세상을 바르게 또 선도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세상을 구제할 수 있는 이와 같은 위치에 또 설 수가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로마서 십이 장 말씀 열어보도록 합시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의 말씀 보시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떤 산제사로 드리라고요? 그렇다면 거룩한 산제사를 드리고 거룩한 산제물이 되려면 우리가 어떤 생애를 또 살아야 되겠습니까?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너희 몸을 다른 데 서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어떻게 하라고요? 예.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도록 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하신 그 뜻이 무엇인가를 항상 분별하고 그 일을 절개 행하기를 기뻐하라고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일깨워 주셨습니다. 예. 디모데전서 우리 육 장 십팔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선한 일을 행하고 선한 사업에 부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며 동정하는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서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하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한 일 많이 하고 선한 것을 많이 또 나누어주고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상급도 잊지 아니하시고 먼 훗날에 이와 같이 좋은 터를 쌓아서 참된 생명을 취하는 일이 될 것이라고 또 일깨워 주셨습니다. 성경에 이런 많은 가르침이 있기 때문에 성경의 이 가르침을 의례적인 것으로 생각지 마시고 이 말씀을 주신 이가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 모두가 또 받아들여서 천국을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 시온의 모든 가족이 되길 부탁드리면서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